안녕하세요. 맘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. 오늘도 유아 그림을 함께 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 만나는 친구는 6살 남자친구예요. 이 친구는 우는 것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문제 행동이 있습니다 라고 보고가 됐고요. 그리고 그 외에도 한 가지 놀이를 집중적으로 못하고요. 그래서 놀이 이동 횟수가 많고요. 이런 그런 부수적인 문제점들을 가지고 있는 친구여서 이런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친구의 그림에서 원인적인 것, 발달적인 것, 이런 것들을 어떻게 찾았고 또 어떤 방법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해드려 볼까 합니다. 먼저 그림부터 볼게요. 자, 이 그림도 집과 나무와 사람이 있는 그림인데요. 자, 6살 남자 유아의 그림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. 6살 유아의 그림이라고 하기에는 좀 아쉬움이 있는 그림이고요. 우선 그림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 친구의 그림 그리는 자세를 먼저 조금 설명을 드리면, 손끝으로 크레파스를 잡았어요. 손끝으로 크레파스를 잡는 유형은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. 하나는 손에 크레파스가 묻을까봐 조심스럽게 잡기 위해서 손끝으로 잡는 경우가 있고요. 하나는 아직 연필 쥐는 뭔가 무엇인가를 잡고 그리는 작업에 익숙하지 않아서 손끝으로 잡은 모습으로 두 가지 정도 예측을 해볼 수 있는데, 저는 이 친구에게 제가 먼저 크레파스를 잡고 만지고 그리고 손에 묻지 않았다는 걸 먼저 확인시켜주고 그리고 그림을 그리도록 부탁을 했는데, 여전히 크레파스를 손끝에다가 잡고 그림을 그렸어요. 그래서 그림의 형태감이 조금은 떨어집니다. 아무래도 조절하는 데 있어서 손끝으로 크레파스를 잡으면 조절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겠죠. 예, 그리고 나중에 진하게 표현하고 싶고 강조해서 표현하고 싶은 대상을 그릴 때는 주먹을 쥐고 그림을 그렸어요. 그래서 소근육 발달이 아직은 좀 더 미숙함을 보여주고 있는 친구입니다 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그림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면 집의 형태는 나와 있는데요. 구별이 잘 안 되죠. 예, 집 건물과 지붕이 대한 구별이 없어요. 그렇지만 집의 형태는 있고요. 나무, 커다란 나무 있는데 나무가 수관은 좀 빈약하지만 어쨌든 형태는 나와 있어요. 나무의 형태. 그리고 사람을 그렸는데요. 커다란 머리의 사람에서 몸과 팔다리가 나왔고 손까지 표현이 되어 있는데, 그런데 형태감에 약간 아쉬움이 있습니다. 6살 유아이기 때문에 이제 몇 달 안 있으면 7살 되잖아요. 그런 개월수의 유아의 그림에서 저 정도 사람 표현이라고 하는 건 발달적인 미숙함 해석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친구 우는 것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한다는 그런 문제 행동을 이야기하고 있는데, 실제 이 친구 안에 이 친구의 정서에 슬픔 정서가 제법 많이 있는 것으로 해석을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하늘의 구름이 뭉게뭉게 떠다니는 그런 예쁜 구름, 디자인적으로 빈 공간을 채우고자 하는 구름이 아니라 심리적인 우울감을 표현한 그림으로 해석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친구는 주의력에 조금 미숙함이 있는 것으로 주의력 결핍을 한번 의심해 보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우울 감정이나 우울 정서에 대한 도움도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런 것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어떻게 이 친구를 도와줄 수 있을지 한번 여러분들하고 대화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림 안에 표현된 내용에서 저는 크게 두 가지를 찾았어요. 발달적으로 많이 미숙하다. 발달적으로 많이 미숙한 내용 안에는 주의력이 조금 떨어지는 주의력 결핍에 대한 그런 미숙함도 있어 보입니다 하는 것들을 말씀을 드렸고요. 그리고 하나 더 우울감정이 있습니다 하는 것들을 찾았는데, 이 친구가 전반적인 우울 정서, 슬픔이라고 하는 우울 정서를 지금 현재 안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자기의 문제를 울음이라고 하는 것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태도를 보이지 않았을까. 그런데 울었더니 어느 일견 외부의 도움이 오더라 하는 경험 때문에 그 울음이라고 하는 방법을 지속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. 그래서 근본적으로 슬픔의 그 원인을 찾아 들어가는 그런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. 이거는 부모님과 함께 찾아봐야 되겠죠? 그런 도움이 필요해요. 그래서 슬픔을 다루어내는 정서적인 지도 필요하고요. 전반적으로 발달 수준을 낮춰서 다시 학습시키는 그런 교육 방법 필요할 것 같아요.
이렇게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도 그걸 못해? 지금 몇 살이 될 건데 아직도 그걸 못해? 라고 하는 태도는 전혀 이 친구의 성장 발달에 도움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에게는 4살이나 5살 수준으로 떨어뜨려서 하나하나 다시 지도해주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모든 문제를 그림에서 다 찾을 수는 없겠지만 가장 눈에 띄는 어떤 문제점들을 그림에서 찾아낼 수만 있다면 우리 아이들 언어적으로 자기 표현하는데 한계가 있는 우리 아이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발달이 조금은 미숙한 그런 유아의 그림으로 여러분들을 만났네요. 내일 다시 또 만날게요. 안녕히 계세요.